行動スタート。
와, 공격 사거리 봐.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미친 씨, 이게 뭐야? 얘가 얘가 얘를 쫓아와 버리니까 답이 없네. 얘가 얘를 쏴야겠다. 처음에 얘한테 잡, 얘한테 격추 당한 거잖아요. 이렇게 하고 얘를 얘를 따야겠어. 가자. 방패벽 드는 거는 그 시계 끼는
準備 完了。
始めよう。
사람들이나 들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시계가 없잖아요.
目障りだ。
근데 무슨 방패벽을 낍니까 제가. 시계가 없는데. 어차피 안 터져요.
行動スタート。もう私は準備完了。
알겠어요? 그 시계 끼는 사람들이나 끼는 거예요 그건.
了 解。さあ、決着をつけよう。
아, 안 껴. 아무튼 안 껴.
準備完了。
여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一人も逃しません。消えなさい。
어차피 딜할 일 없다고요?
準備完了。
있어. 언젠간 생겨. 좋아. 야, 데미지 세네. 어. 도망갑니다.
任せろ。
야, 이렇게 하면 되네. 어.
その程度か。
쉽네! 아닌가? <laughs> 어, 안 맞네? 이렇게 하면? 루나 사거리 무엇이냐고요? 아, 이 정도 돼야지 루나지.
準備完了。
이 정도는 돼야 어디 가서 어? 쪽팔림 안 당하는 거예요, 루나가. 슬슬 아래로 내려가자.
了解。
이거 시공 조건이 이거예요. 그 사거리가 늘어나는 게 시공 조건이에요.
了解。任せろ。準備完了です。
시공 조건입니다.
始めよう。
사거리 두 칸 증가. 한 칸 증가였나? 두 칸 증가였나? 아무튼 그게 시공 조건이에요. 얘네도 길잖아요. 어.
準備完了。
얘가 못 때리고, 그러면 얘 잡아줄게요.
始めよう。
죽어 이 새끼야! 설마 얘는 잡겠지. 알테밀러가 알테밀러여도. 그치? 얘는 잡지. 어, 너 왜 위험범이야?
準備完了。
얘한테 맞냐? 아닌데? 얘, 얘한테 맞나? 아씨, 뭐야, 왜, 왜 그래? 와, 얘한테 맞네?
아, 이거 예측이 안 돼, 무슨.
行動スタート。
어림없지? 없, 어림없지! 아, 됐어. 알테는 어떤 컨텐츠에서 좋나요? 양악 컨텐츠요.
準備完了です。
양악할 때 좋아요. 양민 학살에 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아, 얘 호의 없네. 아씨. 여기다 떠야겠죠? 어, 얘네들이 인공지능이 반격 안 맞는 데서 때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절대로 얘 안 때려요. 그죠? 예. 인공지능을 읽는 자 게임을 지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알겠나요? 이렇게 하는 거지.
準備完了。
알테 빨리 일로 와.
やっとか。
어.
準備完了。
완전 쟤는 그냥 초절 셔틀이구만. 여기서 때릴 수 있지. 어. 왜 이렇게 약하냐?
準備完了です。任せろ。 準備完了です。
아, 따고 올까? 오케이. 안 때려졌죠?
甘いんだよ。
そうだ。
좋아.
まだ終わらないよ。
한 대밖에 안 맞죠? 예. 와, 진짜 이 가고일 더럽게 센 거 봐요. 어? 정신을 못 차리겠어, 아주. 파도 타지 마, 이씨.
行動スタート。
나 저 새끼 파도 타는 것만 보면 나 우라통이 터질 것 같아.
準備 完了です。やっとか。目障りだ。
빨리 합류해, 너, 빨리.
準備完了。準備完。そうだ。
체인훅 없는 걸 감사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行動スタート。
와, 다 맞네?
了解。
그래서 하나, 둘, 셋. 미친 짓이다. 어. 아닌가? 가능한가?
準備完了。
어, 막아주면 되잖아.
覚悟しなさい。行 動ス タート。
우선 얘는 얘 쏘고 많이 달겠죠? 좋아. 아, 그냥 얘를 딸까요?
準備完了です。
어차피 얘 스킬은 못 쓰지. 스킬은 두 칸이니까. 평타밖에 안 맞는데 병사 없는 암살자한테 맞아봤자 얼마나 아프겠냐.
任せろ。
準備完了で す。
얘를 따자 차라리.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예.
任せろ。
어, 맞, 맞지도 않네, 어차피. 어.
任せろ。
쉽네! 어, 쉽네.
準備完了。
아, 안 죽어?
準備完了。
또 이렇게 vulture 컨트롤 열심히 하면 됩니다.
準備 完 了です。始めよう。
もう私の番？効いてきた。
턴수는 좀 넉넉한가? 턴수는 엄청 넉넉하네.
行動スタート。
了解。
そ、そうだ。できた。準備完了。
了解。
하나, 둘, 셋.
無駄な抵抗はする な。
얘 그거 물 없죠? 어.
了解。
와, 이 새끼야. 와, 진짜 레온은 레온이야. 존나 세.
行動スタート。
M 살짝 잘라주고. 들어와서.
始めよ
잠깐만, 얘한테 맞춰라. 아, 여기니까 발가스밖에 못 때려요. 우르 없으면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
う。やっとか。
이거 스킬은, 아유, 오천 원 감사합니다.
김유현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룰렛 뭐야 벌칙 센 거 줘요.
룰렛이요? 예, 한번 돌려드릴게요. 오천 원이니까 한 번입니다. 예.
슈퍼채팅 후원 테스트입니다. 금연 삼십 분.
아, 아구마는 벌칙 중에 어떻게 단타에 이게 걸려! 자, 현재 시간 세 시 이십팔 분. 세 시 오십팔 분까지 금연입니다. 예, 세 시 오십팔 분까지 저는 금연이에요.
始めよう。
하고 많은 것 중에 저게 걸리냐! 와, 이 새끼 치유의 빛 훔쳐가는 거 봐.
行動スタート。行動スタート。
하나, 둘, 셋, 넷, 다섯.
覚悟しなさい。行動スタート。
오케이, 묘기병 습격 또 걸었고. 이러면 뭐, 안전하죠?
準備完了です。
아, 귀찮은 거 봐. 개극혐이야 진짜.
やっとか。
데몬헌터 오 레벨이요. 오 레벨이어도 꽤 잘 차죠. 예, 잘 찹니다.
任せろ。その程度か。
もう私の番？まだ終わらないよ。
어, 쉽게 깼네요 생각보다.
準備完了。
<laughs> 어려울 줄 알았는데.
準備 完 了です。
가서 그냥 꼬라 박으면 되잖아.
やっとか。
아닌가? 아, 아니야. 꼬라 박어. 꼬라 박기 전에, 야, 진, 아, 진격 없네.
やっとか。
좋아.
임유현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한 시간 가즈아.
오케이, 우선은 한 번 더 돌려드립니다. 갑시다.
슈퍼채팅 후원 테스트입니다. 금연 삼십 분.
님 혹시 시계 돌려요? 아, 시계는 랑그릿사에서 돌리세요. 왜 여기서 돌려? 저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왜 시계를 여기서 돌리고 앉았어? <laughs> 자, 네 시간 이십팔 분 동안 저는 이거 네 시 이십팔 분 될 때까지 담배 못 펴요.